천구백구십칠 년 다이애나 황태자비가 교통사고로 사망한 후 갑자기 영국 내 우울증 환자의 수가 절반으로 줄어들었다. 이를 다이애나 효과라고 한다. 일 분에 열다섯 번의 눈 깜빡임. 그때마다 우리가 앞을 보지 못하는 시간은 육 분 일 초. 매일 깨어있는 시간 중 이십삼 분을 잃는 대신 얻는 것은 일 밀리리터의 눈물이다. 세상을 보는 각막에는 혈관이 없다. 각막에 산소와 양분을 공급하며 노폐물을 받아내는 것은 피가 아닌 눈물이다. 조금씩 끊임없이 흐르며 눈을 보호하는 눈물의 구십팔 점 오 퍼센트는 물, 나머지 일 점 오 퍼센트는 무엇일까? 슬플 때 흘리는 눈물은 심혈관에 부담을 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시원하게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한다. 눈물은 몇몇 세균들을 한 시간에 구십구 퍼센트, 세 시간 후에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를 죽인다. 미 의학저널 감염과 면역에서 나온 글이다. 남성이 여성보다 평균 수명이 짧은 것은 여성보다 잘 울지 않기 때문이다. 미국 미네소타주 알츠하이머 치료연구센터에서 한 말이다. 양파를 깔 때처럼 감정 없이 흘리는 눈물과는 달리 기쁠 때나 슬플 때 흘리는 눈물에는 카테콜라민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는 사실을 밝혀냈다. 카테콜라민은 인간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몸속에서 대량 생성되는 호르몬으로 반복적으로 축적되면 다양한 질병을 야기한다고 알려져 있다. 즉, 인간의 눈물은 카테콜라민을 몸 밖으로 자연스럽게 배출시켜주는 자가방어 수단이라는 것이다. 다종다기한 사회적 억압기제 속에서 자신의 감정 표현을 극도로 억제하며 살고 있는 현대인들을 위한 울기 프로그램이 최근 각광받고 있다. 미국에서 심리치료요법의 일종으로 각광받고 있는 프라이멀 요법은 인간 감정의 초기 단계라고 할 수 있는 유아기의 고통을 다시 경험하게 함으로써 인간 내면의 상처를 치유하는 방법이다. 그 과정에서 인간 최초의 언어인 울음은 치유의 매개 역할을 한다. 비틀즈 멤버 존 레논은 프라이멀 요법을 직접 경험한 후에 그의 유명한 노래 마더를 만들었다고 한다.